오늘날의 경제 환경에서 진정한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역설적이게도 적절한 사치가 필요하다. 흔히들 부자가 되려면 절약하고 저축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이는 부자의 사고방식과는 거리가 멀다. 진정한 부자는 가치 있는 곳에 과감한 투자를 하고 자신의 삶의 질을 높이는데 돈을 아끼지 않는다. 무조건적인 절약은 오히려 성장의 기회를 놓치게 만들고 삶의 질을 떨어뜨려 장기적으로는 더 큰 손실을 초래할 수 있다. 현명한 사치는 단순히 돈을 쓰는 것이 아닌 자신의 가치를 높이고 더 나은 기회를 창출하는 투자라고 할 수 있다. 돈을 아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돈을 어떻게 현명하게 쓸 것인가를 고민하는 것이다. 부자들은 이미 이러한 사실을 잘 알고 실천하고 있다. 그들은 자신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서라면 과감히 투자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절약만을 강조하는 중산층적 사고방식에서 벗어나 부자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진정한 부를 이루는 첫걸음이다. 첫째, 자기개발에 대한 투자를 아끼지 말아야 한다. 지식과 기술은 아무리 투자해도 아깝지 않은 무형의 자산이다. 비싼 학원비나 교재비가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이는 미래를 위한 필수적인 투자이다. 고가의 온라인 강의나 해외 연수 프로그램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 당장은 비용이 많이 들지만 이를 통해 얻는 지식과 경험은 평생의 자산이 될 것이다. 특히 자신의 전문 분야에서 최고의 전문가에게 배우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그들의 강의나 멘토링 비용이 비싸더라도 그들로부터 배우는 노하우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가 있다. 또한 좋은 책을 사서 읽는 것도 중요한 투자이다. 책값이 부담된다고 전자책이나 중고책으로 대체하지 말아야 한다. 종이책은 전자책과는 다른 학습 효과가 있으며 새 책은 중고책과는 다른 감동을 준다. 이러한 투자는 단기적으로는 부담이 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반드시 몇 배의 수익으로 돌아올 것이다. 둘째, 건강관리에 대한 투자를 아끼지 말아야 한다. 건강은 모든 부의 기반이 되는 가장 중요한 자산이다. 값비싼 헬스장 회원권이나 개인 트레이너 비용이 아깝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는 필수적인 투자이다. 고급 운동화나 운동복도 과감히 구매해야 한다. 좋은 장비는 운동의 효율성을 높이고 부상의 위험을 줄여준다. 또한 건강식품이나 영양제도 적극적으로 섭취해야 한다.
비싸더라도 품질 좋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 정기적인 건강검진도 꼭 받아야 한다. 기본적인 검진 항목 외에도 추가 검진 항목을 포함시키는 것이 좋다. 질병의 조기 발견은 치료 비용을 크게 줄여줄 수 있다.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취미 생활도 중요하다. 골프나 요트 같은 고급 취미도 건강관리의 일환으로 생각하면 충분히 가치 있는 투자가 될 수 있다. 이러한 건강관리는 장기적으로 의료비용을 절감시켜주고 높은 생산성을 유지하게 해준다. 셋째, 외모 관리에 대한 투자를 아끼지 말아야 한다. 외모는 첫인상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이며 자신감의 원천이 된다. 비싼 옷이나 액세서리가 사치스럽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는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투자이다. 특히 비즈니스 상황에서는 고급스러운 의상과 액세서리가 신뢰도를 높여준다. 명품이 아깝다고 생각하지 말고 자신의 품격을 높이는 수단으로 활용해야 한다. 피부 관리나 헤어 관리도 중요하다. 고급 에스테틱이나 헤어샵을 이용하는 것을 망설이지 말아야 한다. 전문가의 관리를 받는 것이 장기적으로는 더 경제적일 수 있다. 치아 관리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 비싸더라도 정기적인 스케일링과 미백 관리를 받아야 한다. 교정이 필요하다면 미루지 말고 바로 시작해야 한다. 이러한 외모 관리는 단순한 꾸밈이 아닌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중요한 투자임을 명심해야 한다. 넷째, 주거 환경에 대한 투자를 아끼지 말아야 한다. 좋은 주거 환경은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키고 일의 능률도 높여준다. 월세가 비싸더라도 교통이 편리하고 치안이 좋은 곳에 살아야 한다. 출퇴근 시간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큰 가치가 있다. 집안 인테리어도 중요하다. 비싼 가구나 가전제품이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이는 일상의 편안함을 위한 필수적인 투자이다. 특히 침대나 의자는 건강과 직결되는 만큼 최고급 제품을 선택해야 한다. 조명이나 방음시설도 신경 써야 한다. 좋은 수면 환경은 업무 효율을 크게 높여준다. 청소나 세탁을 가사도우미에게 맡기는 것도 고려해야 한다. 시간을 절약하고 더 생산적인 일에 집중할 수 있다. 이러한 주거 환경 투자는 당장은 비용이 많이 들지만 삶의 질과 일의 능률을 높여 장기적으로는 더 큰 수익을 가져다 준다. 다섯째, 네트워크 형성에 대한 투자를 아끼지 말아야 한다.
인맥은 비즈니스 성공의 핵심 요소이며 이를 위해서는 과감한 투자가 필요하다. 비싼 모임비나 골프 회원권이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이는 인맥 형성을 위한 필수적인 투자이다. 고급 레스토랑에서의 식사나 와인도 망설이지 말아야 한다. 좋은 분위기에서의 대화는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준다. 선물도 중요하다. 격이 낮은 선물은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으므로 상대방의 품격에 맞는 고급 선물을 선택해야 한다. 비즈니스 모임이나 세미나 참가도 적극적으로 해야 한다. 참가비가 비싸더라도 그곳에서 만나는 인맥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가 있다. 이러한 네트워크 투자는 장기적으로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창출하고 성공의 발판이 된다. 또한 네트워크를 통해 얻는 정보와 조언은 개인의 성장과 문제 해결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다. 따라서 네트워크 형성은 단순한 비용 지출이 아니라 미래를 위한 전략적 투자로 봐야 한다. 결론적으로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현명한 사치가 필요하다. 무조건적인 절약은 오히려 성장의 기회를 놓치게 만들 수 있다. 자기개발, 건강관리, 외모관리, 주거환경, 네트워크 형성 등에 대한 과감한 투자는 장기적으로 더 큰 부를 가져다 준다. 이러한 투자는 단순한 사치가 아닌 자신의 가치를 높이고 더 나은 기회를 창출하는 현명한 선택이다. 부자들은 이미 이러한 사실을 알고 실천하고 있다. 그들은 가치 있는 곳에 돈을 아끼지 않는다. 중산층적 사고방식에서 벗어나 부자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진정한 부를 이루는 지름길이다. 돈을 아끼는 것에만 집중하지 말고 돈을 어떻게 현명하게 쓸 것인가를 고민해야 한다. 현명한 사치는 더 큰 부를 만드는 지렛대가 될 것이다. 이제는 당신도 부자의 사고방식으로 전환하여 과감한 투자를 시작해야 할 때이다.